오늘도 주를 사랑하여서 주의 교회를 사랑하여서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천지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사 우리 안에 구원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완성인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까지 자라게 하실 삼위 하나님 구원의 사역, 그 사역을 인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벽을 찬양으로 깨웁니다. 하나님, 우리의 전 삶을 통해 오늘 이 새벽 제단을 통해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근심 걱정 많은 이 세상에 그 근심 걱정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내 인생을 주관하시고 내 가정과 내 일터와 주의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주께서 주의 주권대로 인도하심을 믿고 주님 앞에 우리의 전 삶을 내려놓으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의 인생을, 우리 가정을, 일터를, 주의 교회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은 생에도 우리의 자녀들의 미래도 우리 가정의 일터의 주의 교회의 미래도 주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 찬양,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나님, 내 지체 가운데 경제적 어려움으로 신음하는, 주께 도우심을 구하는 그 지체들의 기도와 간구와 기도조차 나오지 않는 그 신음 소리를 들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코로나19가 끝난 이후에 갑절의 채우심의 축복이 미래의 형통함의 길이 열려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 가운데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내 지체들의 간구를 들어 응답하셔서 시력을 회복하시고 다리의 힘을 더하시며 허리를 강건케 하시고 수술 이후에 회복하고 있는 내 지체들 잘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오늘 검진과 주님 앞에 그 암을 맡겨드리는 내 지체의 간구를 들으시사 선히 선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암 중에 있는 내 지체들, 병실에 누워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는 내 지체들의 신음소리와 기도소리를 들으시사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셔서 남은 우리의 생애가 얼마일지 알 수 없사오나 그 생애 가운데 그 고난을 통해서도 깊이의 축복을, 그리스도 예수 닮아가는 축복을, 저 좋은 천국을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의, 인격의, 믿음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앞길을 위해 기도하는 어미아비의 기도 들으시사 우리 대양의 자녀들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1장 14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14절에서 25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그 종류대로 창조하신 하나님, 그 종류대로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한국 사회에 한때 큰 히트를 쳤던 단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주위를 살펴봐도 그 실체가 모호한 인물이죠. 엄친아, 엄친딸, 엄마 친구 아들은, 엄마 친구 딸은. 근데 그 잘난 엄친아, 엄친딸이 참 실체가 모호합니다. 또 있죠. 옆집 남편. 뭐 우리로 말하면 우리 교회 장로님은 말이야, 뭐 이런 <laughs> 끊임없이 비교하는 그 비교의식은 우리 안에 있는 옛사람의 특징 가운데 참으로 두드러지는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건 사실 옛사람입니다. 좀 더 나아가면 창조로 만들어진 우리 인간들이 그 인간을 향하여서 진화론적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창조론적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부모를, 내 자녀를, 내 동료를, 내 지체를 또한 창조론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각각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보시기에 좋았더라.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겁니다. 더 고급하고 덜 고급한 것이 아니라 다른 것입니다. 못나고 잘난 것이 아니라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른 것을 틀린 것으로, 잘나고 못난 것으로 비교하기 시작하면 거기에 진화론이 들어갑니다. 단백질에서 점점 더 진화되어서 인간이 되었다.
그런데 이 인간의 이 동물 세계의 이 먹이 사슬은 끊임없이 반복된단 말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내보다 잘난 인간이 있어요? 못난 인간이 있어요? 그래서 잘난 인간에게는 주눅이 들어요. 열등감이 들어요. 못난 인간에게는 교만한 마음이 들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조론적인 생각이 들지 않는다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21절, 24절, 25절에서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무엇으로요? 각각 그 종류대로 지으시니. 우린 다 다릅니다. 세상적 기준으로는 누가 더 잘난 것 같고 누가 더 못난 것 같고 누가 더 귀한 직분을 가진 것 같고 누가 더 덜한 직분을 가진 것 같고 누가 더 큰 은사를 받은 것 같고 누가 더 작은 은사를 받은 것 같은 것으로 보이는 것이 우리 안에 옛사람의 습성, 비교하고 그것으로 인해 교만해지고 그것으로 인해 열등감을 가지는 그것 때문입니다. 벗어야 합니다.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새 사람을 입는 것이 무엇입니까? 각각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보시기에 좋았더라. 엄친 아, 엄친 딸이 아니라 내 아들은 내 아들 있는 모습대로 좋고 내 딸은 내 딸 있는 모습대로 좋고 내 아내는 내 아내의 모습대로 좋고 내 남편은 내 남편 있는 그대로 모습이 좋지, 내 남편 저 이웃집 저 우리 교회 장로님 같은 모습은 왜 없나? 그 장로님이 없는 모습이 내 남편에게 있단 말이에요. 각각 그 종류대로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성경에 2달란트와 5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 칭찬받았습니다. 2달란트는요, 오늘 대충 계산해 보면 오늘 우리 돈으로 12억이에요. 5달란트는요, 오늘 우리 돈으로 30억이에요. 12억 재산가와 30억 재산가는 말도 안 되게 큰 차이가 있죠. 그런데 비교하지 않았어요. 그냥 2달란트는 2달란트대로 2달란트 남기고 5달란트는 5달란트대로 5달란트 남긴 거지, 2달란트는 복 더 받고 5달란트는 복을 많이 받고 5달란트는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고 2달란트는 하나님이 덜하게 쓰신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목사를 더 귀하게 쓰고 장로를 더 귀하게 쓰는 것이 아니라 각각 그 달란트대로 그 종류대로 하나님이 들어서 쓰시는 것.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주신 만큼, 맡겨주신 만큼, 세워주신 만큼 감당하면 되는 것. 감사함으로 감당하면 하나님이 감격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격해 하실 것이라는 것. 그런데 인간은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그래서 사자는 절대로 자기가 왕이라 안 했는데 사람들은 사자를 보고 뭐랍니까? 동물의 왕 그럽니다. 비교해서 말이죠. 그래요. 싸우기에는 동물의 왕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나무 타는 데는 사자는 꼴찌입니다. 나무 타는 데서는 원숭이가 왕입니다. 각각 하나님께서 종류대로 각각 필요대로 만드시고 그 종류대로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주어에 주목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각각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어떻게 하면 엄친아, 엄친딸 소리 안 할 수 있습니까? 옆집 남편이랑 비교 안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에 주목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을 이렇게 지으셨다. 하나님이 내 아들, 내 자녀, 내 딸, 내 남편, 내 아내, 내 부모, 내 동료를, 내 지체를 이렇게 지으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고 했다. 주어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둘째로는 그 대상에 주목해야 됩니다. 나에 대해서 창조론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너에 대해서도 창조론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역할의 차이를 인정하십시오. 어제 우리 권사님 기도하신 대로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다. 역할이 다른 겁니다. 높낮이가 아닙니다. 더 귀하고 덜 귀한 것이 아닙니다. 역할의 차이입니다. 오늘 보면 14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각각 다른 종류로. 우리는 말합니다. 해가 더 좋다. 아니요, 하나님은 해도 지으셨지만 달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자도 지으셨지만 하나님은 지렁이도 만드셨습니다. 다른 겁니다. 절대로 사자는 땅을 헤집고 들어가서 그 땅을 윤택하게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지렁이가 왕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끊임없이 비교하는 한 이민사회의 여인에 대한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민을 가서 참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있는 아파트에 정착해서 온 가족이 그 방 하나에 살면서 라면 박스를 식탁으로 삼아 살다가 열심히 노력해서 방 2개, 화장실 2개 옮겼습니다. 그런데 옆에 집에 보니까 화장실이 3개예요. 식구들 다 앉아 있어도 괜찮아. 또 열심히 죽으라고 이래서 몇 년 뒤에 방 3개짜리로 옮겼습니다. 그랬더니 또 옆집은 화장실이 4개네요. 또 열심히 일해서 화장실 4개짜리로 옮겼습니다. 아, 행복하다. 아, 그러다가 암 걸려 죽었습니다. 그 인생은 뭐 하다 죽은 인생입니까? 화장실 늘리다 죽은 인생입니다. 네, 오래된 집에서 남들이 부러워하지 않는 낡은 집에서 살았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여서 복음 전하는 또 한 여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도 죽었습니다. 뭐 하다 죽은 인생입니까? 복음 전하다 죽은 인생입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시며 우리의 인생을 끊임없이 비교하며 열등감 가운데 우월감 가운데 사는 어리석은 인생 아니라 각각 그 종류대로 지으시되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의 존재됨을 인정하며 이웃의 가치를, 특별히 죽어가는 한 영혼의 가치를 인정하며 그 영혼을 향하여 복음 전하는, 복음적 삶을 살아내는 그 인생을 값지다 하시지, 나는 2달란트인데 왜 저 사람은 5달란트예요? 끊임없이 비교하며 원망하며 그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죽을 똥 살 똥 내 배만 위에 내 배가 신이 되어 사는 그런 인생을 기뻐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자족하며 내게 주신 환경, 형편처지 감사하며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구원의 삶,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까지 자라가며 그 과정 속에서 비교하지 아니하고 나의 나됨을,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됨을 날마다 인식하며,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이듯이 저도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존중하며 사랑하며 섬기며 죽어가는 한 영혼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런 복음 전하는 복음의 통로로, 은혜의 통로로 기이 쓰임받다. 하나님 부름 받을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내 아들 내 딸아 인정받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옛사람은 끊임없이 남과 나를, 남과 내 가족을, 내 이웃을, 내 지체를 비교하며 우월감 가운데, 열등감 가운데 불평하며 원망하며 끊임없이 끊임없이 화장실만 늘리는 인생 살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각각 그 종류대로 우리를 지으셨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를 그렇게 대하시니 이제 내 입술을 지켜 내 자녀를 결코 비교하지 않기로 결단합니다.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부모를, 내 자녀를, 내 동료를, 내 지체를 결코 비교하지 아니하고 그 존재대로 인정하기로 결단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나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만이 가진 종류대로 나를 지으셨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서의 자존감을 가지고 이 땅을 감사하며 내게 허락하신 십자가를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을 감격해 하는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믿음의 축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끊임없이 비교하는 그 비교의식 가운데 나오는 기도의 제목들이 아니라 내 존재됨을, 내 자녀들의 존재됨을 인정하며 그 존재됨대로, 그 은사대로, 그 달란트대로, 그 직분대로 그것을 잘 감당하기 위해 기도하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